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기경중묘 48번 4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좌측 문제부터 볼까요? 흑이 사는 문제인데요. 그냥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꽉 이어서 살 수 있으면 팻감도 안 나고 제일 좋죠. 자, 흑이 여기를 놨을 때 백은 어디를 둘까요, 과연? 이럴 때 막 이렇게 서둘러서 이렇게 치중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사는 수가 있죠. 젖혀도 단수 치고, 놔도 뻗어서. 자, 이거는 쉽게 사는 수가 있죠. 자, 그러면 꽉 이었을 때 백한테는 어떤 수가 좋을까요? 그러니까 자꾸 이쪽을 건드리지 말고 그냥 궁도만 바깥수를 메꾸면 자체로 죽어 있습니다. 여기 놓으면 그때 치중 가면 되고요. 이 교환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여기를 놓으면 선수를 해놓고 이쪽을 젖혀서 흑이 사는 모양이 안 나오죠. 이거는 여기 놓으면 여기 나서. 그래서 꽉 있는 방법은 사는 수가 없다. 그러면 뭐 떠오르는 게 이제 호구죠. 제가 학생들 가르칠 때 이 꽉 있는 걸 맨 먼저 생각을 하고, 이게 안 될 때는 호구 치는 걸 생각을 하고, 호구 치는 게 안 될 때는 뻗는 걸 생각해라. 마지막에 요거는 이제 팻감 여부에 딸리고 이제 그 궁도에 따라서 이제 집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게 제일 좋은 수죠. 꽉 이어서 사는 게 팻감도 안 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근데 지금 이거는 안 되니까 이제 호구를 쳤을 때 이제 수읽기를 해야죠. 이때 백이 그냥 막는 건 이렇게 살아버리니까 일단 치중을 한번 선수니까 뭐 다른 데 못 두니까 이게 끊어지니까요. 그거는 해볼 수 있죠. 이때 흑이 그냥 막는 수는 안 되죠. 바깥수를 메워서. 그러니까 이것도 끊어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궁도를 만들면 그 다음에 여기를 막아도 과연 잡고 사는 것보다는 뻗어서 궁도를 크게 만들고 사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요 문제는 이게 정답인데 기경중묘에도 이렇게 쉬운 문제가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이어서는 바깥에 막혀서 잡히니까 호구치고 치중했을 때 요렇게 받는 거고, 그 다음에 바깥수를 메꿀 때 뻗어서 여기 끝내기까지 생각을 하면서 사는 게 낫죠. 나중에 이쪽 끝내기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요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요렇게 해결하면 되겠고요. 자, 우측도 제일 좋은 방법은 여기를 뻗을 수 있으면 뻗는데 이거는 백이 끊어주면 단수 치고 단수를 안 치죠. 흑이. 왜? 백한테 이런 수가 있습니다. 따먹는 게 아니라 따먹으면 단수 쳐서 이거는 그냥 잡히니까 흑이 뻗었을 때 백이 여기를 안 놓습니다. 흑한테는 어떤 수가 있냐면 이 수가 있어요. 그럼 잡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따먹을 때 이렇게 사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흑이 여기를 두면 백은 여기를 뻗습니다. 그냥. 이거 실수죠. 아짜, 아짜. 그 다음에 끊는 수가 있어갖고 놔야 되는데 여기 바깥수를 메꿔서 이거 자충이 놓고 또 바깥수를 놓으면 여기 놔야 되고 이건 자체적으로 죽죠. 그러니까 이것도 너무 욕심을 부렸다가는 여기 뻗는 수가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제 호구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그냥 끊어서 죽죠. 이거 단수 치고 단수 칠 때 이건 환격이니까 바깥을 칠 때 이거 자충 궁도가 사는 궁도가 안 나오죠. 그래서 지금의 문제는 일단은 여길 놔도 백이 여길 뻗어서 안 되니까, 그쵸? 어디를 놔도 뻗어서 안 되니까 이 자리가 급소가 되죠. 자, 이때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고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단수 칠 때 흑은 이걸 뻗으면 큰일 납니다. 이거 이어서 그냥 죽습니다. 여기 놓고 여기를 찝어서 이게 옥집이 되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칠 때는 돌려쳐야 됩니다. 따고 바깥수 메꿀 때 있는 수는 없죠. 이거 단수 치니까. 뭐 이렇게 단수 쳐서 사니까 백이 바깥수를 메꿀 때 이 두 점은 주고 잡을 때 따고 따고 해서 각자 도생. 그죠? 좀 꼬리는 띄워줘야죠. 다 잡을 수는 없고. 자, 이번에 이렇게 단수 칠 때도 마찬가지로 이쪽을 막아야죠. 따먹을 때 여기를 찝는 수가 좋죠. 여기를 찝어야죠. 여기 끊는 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때 백은 이 수가 좋은 거고, 흑이 여기를 못 놓게. 흑은 빨리 단수 쳐야 되고, 있는 수는 없죠. 따먹고 사니까. 그러니까 백은 이거 잡고 나는 이거 잡고 선수로 이렇게 처리하는 게 흑은 최선의 수순입니다. 자, 조심할 거는 여기를 붙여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를 쳐도 돌려쳐서 이쪽을 막아야 된다는 거. 그것만 조심하시고, 일로 칠 때 이거 나가면 안 되죠. 큰일 나죠. 돌려치고 여기 찝어서 바깥에 메꿀 때 일로 단수 쳐서 사는다. 따고 따고. 자, 오늘 48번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이 없습니다. 기경중묘에 있기는 있지만 빨리 요거 처리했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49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